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에 중독되다 코카인티비입니다. 어제 단체방에서 추천 나간 스팀이 조금 상승세를 보여줘서 말씀 좀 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시작 전 하단에 링크 클릭하시고 문의 주시면 보시는 것과 같이 저희가 직접 운영하고 관리하는 코인들의 모든 정보와 타점 나오는 단체방 입장 도와드리니 문의하시고 입장하시면 되시겠습니다. 해당 수익 자료는 저희와 함께 하시면서 저희 방 단체 인원분들이 얻어가신 수익이고요. 현재 하나부터 열까지 코인 초보분들과 코인 고수분들까지도 코인 기초부터 정의까지 한 번에 공부할 수 있는 코카인티비만의 교육자료 안내와 투자교육도 하고 있으니 입장하셔서 저의 모든 걸 얻어가시고 정보 얻어가셔서 앞으로 나오는 코인 시장의 모든 이익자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스팀은 원래 파월 연설과 비트코인 악재 전에 한번 크게 상승을 했어야 되는 부분이 나왔었는데 전체적인 장 악세로 인해 빠진 겁니다. 현재 전저점을 다시 지지해준다면 전 차트랑 비슷한 형태가 나오고 있어서 현재 매수하시면 조금 크게 먹을 수 있는 자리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매수 추천해드리고 싶네요. 그럼 스팀 매수하시기 전에 어떤 재료 들고 있는지 먼저 알아야겠죠. 스팀 토큰은 블록체인 에스엔에스 플랫폼인 스팀잇에서 활동에 대한 보상으로 사용이 됩니다. 스팀잇에서는 콘텐츠 저자와 큐레이터가 자신의 활동에 따라 스팀을 분배받습니다. 스팀은 예치의 용도로도 사용이 되는데 스팀을 예치할 시 스팀 파워를 획득할 수 있으며 이는 콘텐츠 평가 및 curating에서의 영향력을 나타냅니다. 스팀은 스팀 달러로 교환하여 가치, 안정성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팀의 현재와 미래에 있어서는 사물 인터넷의 발전으로 소비자들은 장소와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온라인에 접속하여 디지털 콘텐츠를 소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현재 콘텐츠 사업이 크게 성장하고 있음에 따라 온라인 콘텐츠 시장 또한 지속적인 성장을 보일 것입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스팀잇은 향후 콘텐츠 제작과 curating에 대해 보상 체계를 확립을 바탕으로 더욱 안정적인 사업을 영위해 나갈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스팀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유튜브로 설명드리기에는 타점을 잡아드리는데 한계적인 부분이 좀 있습니다. 저희 단체방 입장하셔서 코인에 대한 타점과 궁금증 모두 풀어가시면 되겠고요. 급등 코인들 매수매도 타점까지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 입장하셔서 수익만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코카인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